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아쿠아 물액 소개를 해볼게요. 그러면 시작해볼게요. 보이시나요? 요렇게. 죄송합니다. 지금 사람이 찍는 거라 이렇게 되게 이퓨리하고 되게 좀 투명투명하지 않나요? 랩도 되게 그렇고 밥봉투, 아니 죄송합니다. 밥봉도 되게 투명해요. 손몰드도 짱이고요. 바풍 흐르기 한번 보실게요.
자, 흐르기.
어머나. 흐르기는 그렇게 많이 잘 되진 않아요. 얘 느낌은 되게 좋고 액체 괴물, 약간 액체 괴물 같은데 젤리 괴물이에요. 뭔 말인지 모르겠죠. 액체 액체 같긴 한데 느낌이 쫀득쫀득해요. 쫀득쫀득해요. 되게 쫀득쫀득하고.
잠깐 초점이 잠깐 안 맞네요.
언니 그렇게 하지 마요.
초점 안 맞아, 진짜.
이거도 되게 좋아요. 그리고 흐르기 랩도 보실게요. 흐르기 랩도 어느 정도 됩니다. 제가 빨풍을 준비했어야 하는데 빨대를 준비 못했어요. 확대샷 한번 가실게요.
이렇게 완전 반짝반짝하고 윤기가 잘잘잘잘잘.
색깔이 이쁘. 이렇게 되게 이쁘죠?
잠깐만요. 거울이 있어서 그래. 됐다.
되게 좋죠. 요거는 제가 만들기는 제가 포도송이 액괴가 없어서 아무튼 제가 포도송이 액괴를 한번 이거 만드는 거 찍을게요. 다음에 꼭 찍을게요. 꼭 찍도록 하겠습니다.
입니다.
죄송합니다. 언니가 지금 찍고 있는데
아, 이게 자꾸 이게 너무 높아서 잘 안 되네요. 예전 거치대가 좋았는데 그게 지금
엄마 휴대폰으로
없어서. 네.
큐 구독 눌러주세요.
하트, 하트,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